월명사의 제망매가 신라 경덕왕 때였어요. 이 월명사라는 사람은 승려예요. 즉 스님인 거죠. 이 사람이 가족 중에 한 사람인 즉 누이가 죽었어요. 나이 들어 죽은 게 아니라 요절했어요. 요절. 요절이 뭐냐면은 젊었을 때 죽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죽은 누이의 명복을 빌기 위해서 썼어. 그게 바로 뭐야? 제망매가라는 얘기죠. 제망매가. 이거 제망매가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즉 월명사가 누구 누이를 누구가 어땠어? 누이를 망 잃어버린 거야. 그래서 죽은 누이의 명복을 빌기 위해서 뭐 그렇죠. 제사를 지내면서 부르는 노래가 바로 제망매가인데요. 너무 독특한 건 뭐냐면은 이 제망매가를 부르며 이 제사를 지내면서 이 제망매가를 불렀대요. 생사길은 이에 있음에 나는 가는다 말쌈도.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노래를 부르자 홀연히 바람이 불었대요. 그러면은 불교에서 보통 그러면은 불교 이렇게 극락왕생을 하라고 이렇게 지전을 날리거든요. 그러니까 종이돈이죠. 그랬더니 이게 슉 극락세계로 사라졌대요. 되게 신기하죠? 다시 한번 체크해 볼까요? 그렇구나. 신라 경덕왕 때 승려 월명사가 누구 누이의 그런데 망 죽은 누이의 명복을 빌기 위해서 1, 2, 3, 4, 5, 6, 7, 8, 9, 10 10줄로 된 무엇? 그렇죠. 19채 향가를 지은 게 바로 이 제망매가예요. 가장 안정적이고요. 19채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너무 독특한 건 얘가 삼국유사의 기록에도 나와 있는데 월명사가 제사를 올리면서 이 노래 불었더니 갑자기 슉 회오리 바람이 불었대요. 회오리 바람이 불어 지전이 종이돈이 어디에? 그렇죠. 서쪽으로 날아갔답니다. 즉 화자는 누이의 죽음으로 인해 엄청나게 어떻게 슬펐을 거 아니에요. 두려웠겠죠. 그 두려웠던 감정이 부정적 정서가 회오리 바람이 불자 사라졌어. 과연 처음에 유유로 시작하는데 유유로 끝날까요? 아니면은 스님이니까 극복했을까요? 정말 모르겠네요. 같이 함께 해볼까요?
생사 길은, 생사의 길은 삶과 사, 죽음은 삶과 죽음의 길흔, 길에서 생사 길흔, 생사 길은 삶과 죽음의 길에서 이에 여기에 있으니 이샴에 있으니 생과 죽음의 길에서 생과 죽음의 길은 이에 여기에, 여기라는 것은 뭐냐면은 즉 이승입니다. 뭐요? 이승. 이승이라는 것은 바로 현실 세상이겠죠. 누가 월명사가 사는 세상이 이승이야. 여기에 있음에 머뭇거리고, 머뭇거리다라는 말은 좋은 긍정적인 정서일까 아니면은 부정적인 정서일까? 그렇죠. 두려움의 정서인 거예요. 무슨 말이죠? 삶과 죽음의 길은 여기에 있어. 누나가, 아니 누이가 죽었잖아. 그치? 그래서 나는 그게 너무 죽음이 두려운 거야. 그래서 머뭇거릴 수밖에 없는 거지. 죽음이 무서워. 두려워. 나는 간다는 말도, 나는 월명사 나 갈게. 나는, 여기서 나는 죽은 누이예요. 죽은 누이가 나는 갈게. 나 죽어서 이만 갈게. 라는 말도 못 다 이르고 가는 겁니까? 아, 뭔 말이에요? 여기 1년, 1, 1, 2, 3, 4까지 뭐예요? 아, 슬퍼하고 있어요. 누가? 월명사가. 왜? 누이가 죽었거든. 그래서 엄청 슬퍼하고 있어요. 뭐라고 하면서, 아, 누이, 나는 간다는 말도 왜 하지도 않고 가버립니까? 라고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출제 포인트 볼게요. 이에라는 말은 이승이고요. 바로 현실 세계 월명사가 사는 세상이고요. 여기서 나라는 말은 누구? 누이입니다. 누이가 그런데 나 간다 라는 말 했다 못했다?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어찌 이런 말도 하지 못하고 갑니까? 그래서 안타까움의 정서. 그 다음에 여기서는 두려움의 정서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1, 2, 3, 4 19, 29, 39, 49가 있는데 4구까지는 시적 화자의 정서는 너무 슬퍼. 너무 안타까워. 누이가 죽어가지고. 됐어. 계속 볼게요. 5구네요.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바람도 아니고 이른 바람이라는 얘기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누이가 뭐 했어? 일찍 요절했다라는 거죠. 이른 바람에 누이가 일찍 죽었다라는 거예요. 즉 여기서는 은유법을 의미하겠죠. 왜? 이른 바람은 곧 누이의 요절을 의미하는 거니까요. 계속 볼게요. 이에, 여기에, 겨에, 저기에 떨어질, 떨어진다라는 것은 뾰 상승이 아니라 하강의 이미지고 곧 죽음을 의미하는 거고요. 잎간, 잎처럼 여기까지 표현법은 직유법이에요. 자, 그런데 보시면 이른 바람도 그렇고 떨어질 잎도 그렇고 다 상징이 쓰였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이른 바람, 떨어질 누구 다 상징이고요. 그 다음에 이른 바람은 동시에 은유법을, 누이의 요절을 의미하고 그 다음 잎간은 직유법을 의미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이 떨어질 잎간이라 그랬는데 떨어질 잎, 잎처럼은, 이 잎처럼은 잎은 곧 떨어지겠죠. 인생을 뭐에? 나뭇잎에 비유한 거예요. 떨어지는 잎, 즉 죽은 누이, 누이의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여기까지 되셨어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이른 바람에 하고 떨어질 잎이 있는데 상징과 무엇? 비유를 통해서 누이의 요절을 나타내고 있는 거구나. 계속 한 대까지라 나고 한 가지에 나고 한 가지에 났대요. 같은 부모에 났다란 얘기예요. 여기에서도 은유법이자 무엇? 상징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에 났대. 한 부모에서 났더라는 얘기죠. 가는 곳 모르논겨. 어떻게 가는, 어디 가는지를 모른단 말인가. 가는 곳 모르는구나 라고 영탄법 쓰였어요. 어떻게 한 가지에 났는데, 한 부모에서 났는데 어떻게 가는 거를 모를 수가 있지? 인생 너무 무상해. 어머, 1, 2, 3, 4구에서도 시적화자는 안타까움, 유유하고 있었는데 5, 6, 7, 8도 역시나 뭐하고 있어요? 네, 유유하고 있어요. 안타까움, 심지어 뭐 인생 무상까지 느끼고 있습니다. 스님이 이래도 되는 거야? 글쎄요. 지금 4구, 4구까지 8줄 한 거예요. 계속 볼게요. 어머, 갑자기 낙구거든요. 이 낙구, 낙구에 낙구라고 합니다. 마지막 구에 감탄사를 하고 있어요. 영탄폭 쓰였고요. 미타찰. 미타찰은 그러니까 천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미타찰에서 맛보올, 만날라. 여기서 나는 시적 화자고요. 월명사를 의미합니다. 아, 그러니까 엄청 슬퍼하고 있었는데, 유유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감탄사 한번 터지더니 시상의 전환이 이루어져요. 시상의 전환이 이루어지면서 시적 화자는 어떻게? 오! 이 미타찰, 즉 극락에서 누구를? 나는 누구를? 여기 어떻게? 떨어질 잎, 이른 바람에 죽은 요절한 누이, 나는 간다는 말도 못한 이 누이랑 어디에서? 미타찰에서 만나겠대요. 아, 이 미타찰이라는 것은 and가 아니라 그렇구나. 재회의 공간이구나. 나랑 누구? 여기에 있는 나랑 그 다음 누구? 저기에 있는 어떻게? 누이랑. 그 다음에 오, 여기 이해라는 말이 있었어. 이해. 이해라는 것은 뭐였어? 이승이고. 그치? 이 미타찰이라는 것은 뭐? 재회의 공간. 오, 그렇구나. 아, 이 미타찰을 통해서 또 알 수 있는 사실이 시적 화자가 이 미타찰은 불교 용어거든요. 이 신분이 승려라는 거죠. 아, 그렇구나. 이 사람이 사람으로서 1, 2, 3, 4, 5, 6, 7, 8까지 너무 슬퍼했어. 그런데 스님이기 때문에, 월명사는 스님이기 때문에 뭐 불교로 무엇 극복을 한 거구나. 왜? 미타찰에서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무엇? 확신하고 있잖아요. 화자의 가치지향점이 바로 어디예요? 오, 이 꿈의 공간 파라다이스, 바로 미타찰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승에서 뭐 하겠다고 이야기합니까? 도 닦아서 기다리겠노라. 나 극복했어. 극복! 무엇? 나 누이와의 재회를 확신하고 있거든. 소망하고 있거든. 그래서 의지를 갖고 있어. 도 닦아 기다리겠노라. 나 도 닦으면서 불교에 수행하면서 나 기다릴 거야. 누이랑 꼭 미타찰 극락에서 만날 것. 그래서 나 종교적으로 승화했다고 극복. 정리 한번 해볼까요?
네, 시적 화자가 있었어요. 시적 화자는요, 시적 대상인 누구? 이 누이가 있습니다. 근데 누이는 뿅 죽었어요. 그래서 이 누이를 뭘로 비유했죠? 떨어질 잎으로요. 그래서 1, 9에서 4구까지 너무 시작화자는 어떻게? 비만 내리고 너무 유유였어요. 심지어 이런 어떻게 가는 곳 모를 수가 있지? 한 가지에서 한 부모에서 태어났는데 인생 정말 무상해. 슬픔과 안타까운 정서, 즉 부정적인 상황에 부정적인 정서만 느꼈던 거죠. 짜라잔! 근데 아닙니다. 낙구, 아아라는 감탄사를 통해서 바로 전환이 이루어지고요. 이 전환을 통해서 재회를 할 수 있다고 확신을 하고 어디에서? 미타찰에서. 그리고 시적 화자는 의지를 가져요. 바로 뭐? 도 닦으면서 기다리겠노라라고 의지를 다지는 거죠. 그럼 시적 화자는 이 부정적인 상황에서 부정적인 정서만 느꼈는데 오, 뭐 한 거야? 종교적 승화를 통해서 의지를 갖고 알통 뿅 극복을 했네요. 종교적으로 극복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아, 이 글은 그러니까 이 서정문학인 이 작품은 향가예요. 아까 신라 경덕왕 때 써졌다고 얘기했죠? 근데 아까 몇 줄이었어요? 네 줄, 네 줄, 두 줄. 여기가 낙구, 여기가 부정적인 정서, 여기는 긍정적인 정서. 기억하십니까? 그래서 총 10줄로 된 향가였는데 이런 거를 어려운 말로 19채 향가라고 합니다. 세 번만 발음해 볼까요? 19채 향가, 19채 향가, 19채 향가. 그런데 4줄짜리도 있고요. 8줄짜리도 있고요. 10줄짜리도 있어요. 그 중에서 이 19채 향가가 가장 안정적이에요. 여러분들은 4줄짜리 배웠어요? 8줄짜리 배웠어요? 10줄짜리 배웠어요? 10줄짜리, 즉 19채 향가를 배웠고요. 호호! 4, 4, 2. 호, 몇 개로 쪼개졌어요? 네. 3단 구성. 세 덩어리로 쪼개졌어요. 여러분, 세 덩어리로 쪼개지는 게 뭘 배웠죠? 시조. 왜? 3장. 오, 어떡해! 초장, 고추장, 중장, 중딩, 종장. 아, 더 이상 드립이 없땡. 초장, 중장, 종장 해서 이렇게 시조 3장. 얘도 3단 구성이거든요. 근데 누가 먼저예요? 향가가 먼저죠. 그러면은 4, 8, 10. 4구체도 8구체도 3단 구성일까요? 아니요, 아니요. 오직 이 19채 향가가 어디에? 이 시조에 3단 구성에 영향을 줬다라는 사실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시적 화자는요, 나중에 밝혀졌는데 나예요. 근데 스님이에요. 승려였던 거죠. 누구? 경덕왕 때 겁나 유명한 월명사인 거죠. 어떤 상황인 거예요? 오, 부정적인 상황이에요. 왜? 누이가 한부모에서 난 누이가, 한 가지에서 난 누이가 아! 죽었어. 그래서 시적 화자는 어떤 태도였죠? 어떤 정서였냐고요? 어떤 정서였어요? 유유하는 정서였고요. 그 다음에 애상미, 절절 느껴. 이 애상미는 뭐냐면은 슬픈 정서라는 거예요. 그런데 얘가 체념했나요? 아니요. 어디에서? 낙구에서부터 시상이 전환이 이루어지고 의지적으로 바뀌었어요. 뭐? 도닦아 기다리겠노라 라고 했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표현상의 특징 살펴볼게요. 정리해볼게요. 모르는구나. 아우, 뭘 몰라? 나는 왜 몰라? 한 대까지 나고 누이 가는 데를 왜 모른단 말이야. 마지막 낙구에서는 아우, 시상의 전원 트름 아니고요. <laughs> 그래서 영탄법 했다라는 거. 이 영탄법이라는 것은 정서를 직접적으로 제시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라면 먹는데 너무 맛있어. 그럼 어떻게 하죠? 아, 정서 직접적으로 제시한 거예요. 아, 한 얘기는 뭐예요? 맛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소개팅 갔어. 내 스타일 아니야. 그럼 뭐라고 하죠? 아, 정서 직접적으로 제시하는 거죠. 그리고 떨어질 잎, 하강적 이미지. 누구였죠? 이 잎은? 누이, 사망. 자, 떨어질 잎을 표현했기 때문에 죽음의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거. 근데 잎이 떨어진데 어떤 계절이 생각나죠? 바로 가을. 아, 그렇구나. 이 시적 상황, 슬픈 상황, 죽음의 상황이랑 이 계절적 분위기랑 조응한다, 매칭이 된다라는 말이 조응한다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누이가 죽었어. 그런 슬픈 분위기야. 근데 봄이야, 여름이야. 아, 여름이다. 빠바바방. 절대 아닌 거죠. 빠바바방. 이거는 옛날 노래인가? 시스타 노래 불러야 되나? 그것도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자, 시상의 전환이 이루어졌다, 안 이루어졌다? 이루어졌다. 어디에서? 유유였어. 1에서 4구까지도, 5에서 8구까지도. 그런데 느낌표 아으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 비유와 상징을 통해서, 그렇죠, 구체화했다라는 거죠. 기억하시면 되고요. 뭘? 이른 바람, 떨어질 잎, 한 가지, 미타찰 모두 무엇? 상징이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이 이른 바람은요, 누이의 요절을 상징했고요. 떨어질 잎은 죽은 누이를 상징했고요. 한 대까지는 한부모, 그런데 어디 가는지 몰라. 아, 화자가 너무 그래서 인생무상했고요. 미타찰은 천국, 불교 용어로는 극락. 즉 재회를 염원하는, 소망하는 화자의 태도가 응축된 곳이었어요. 그래서 비유와 상징을 통해서 시적 화자의 시상을 구체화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하강적 이미지로 무엇? 죽음의 이미지를 형상화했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정리해 볼게요. 1, 9에서 4구까지가 얘를 기라고 해요. 기. 이 기구에서는요, 무엇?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5에서 8까지 서라고 합니다. 인생 무상을 느껴. 왜요? 한 대까지 해놨는데 가는지 떨어지는 것도 모르고 어떻게 가는 것도 모르고 나는 그래서 인생 무상을 느꼈잖아요. 그런데 어디? 이 결, 기, 서, 결. 두 번만 더 반복해볼까? 기, 서, 결에서 무엇? 불교적 믿음을 통해서 확신을 통해서 종교적으로 미타찰에서 만날 나라고 하면서 누이를 얘가 종교적으로 승화한다라는 거죠. 자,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월명사의 제망매가 엄지척.